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만경강티비입니다. 오늘은 최근 이슈된 하천의 생태 교란 외래종, 미국가재의 번식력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 현장을 찾아가 직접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그 전에 앞서 먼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몇 개월 전 전북 만경강권의 미국가재의 심각성을 알리기 위해서 보도자료를 직접 작성했는데 작성할 때까지는 이렇게 주목을 받게 되리라고는 생각지도 못했거든요. 우려와는 달리 많은 분들께서 관심을 가져주시고 직접 퇴치에 앞장서 주셔서 개체수를 줄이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습니다.
완주군에 있는 만경강 저수지. 하천 생태계 보전을 위해 설치해둔 소관에서 천구백구십 가재가 잇따라 서식합니다.
어, 정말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개체수가 줄었음에도 미국가재가 쉽사리 퇴치되지 않고 있고 알려진 이곳 외에 다른 곳에도 미국가재가 기승을 부리고 있는데요.
약 가재로 불리는 가재는 최근 만경강 곳곳에서 있습니다. 미국가재가 동물에게 곰팡이류를
도대체 미국가재의 번식 수준이 어떻길래 아직도 효과적인 퇴치를 하지 못한 걸까요?
경우에는 그런 이제
미국가재가 기승을 부리는 또 다른 현장을 찾아 미국가재의 번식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가재는 지난 천구백구십칠 년 용산 국립해양대 공원에서 처음 발견됐는데.
함께 현장으로 가보시죠. 와, 보이시나요? 이곳 저수지에는 이 우물처럼 보이는 원형 구조물이 미국가재가 잘 나오는 포인트인데요. 다른 곳보다 이곳 구조물 수심이 더 깊은 데다 대나무 디딤대가 놓여있어 많은 수의 미국가재가 오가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만경강티비입니다. 어, 저는 지금 그 미국가재가 어, 살고 있는, 서식하고 있는 작은 저수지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이곳에서 미국가재를 방금 잡아보았습니다. 잡았는데, 자, 이것 좀 보세요. 이제 번식을 했는지 알을 낳았는데, 와, 이 새끼들이 엄청 많습니다. 부화했네요, 벌써 알에서. 미국가재는 보통 이백 개에서 오백 개의 알을 낳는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갓 알에서 부화한 가재는 이처럼 어미가재 꼬리 밑에 붙어 지냅니다. 그러다 탈피를 마치고 나면 며칠 뒤 점차 어미 곁을 떠나 활동을 시작하게 되는데, 다행히도 이 새끼 가재는 아직 어미가재 꼬리 밑에 붙어 있네요. 적절한 타이밍에 찾아온 것 같습니다. 이 미국가재는 집에 가져가서 몇 마리의 새끼를 낳았는지 직접 세보도록 할 건데요. 이후로도 몇 마리 더 잡아서 평균적인 번식량이 얼마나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닥다닥 붙어있는 새끼가재 좀 보세요. 생태를 교란시키는 주범 중 하나인데 이처럼 산란한 가재가 주변 곳곳에 있다고 생각하니 걱정이 앞섭니다. 최대 오백 개의 알까지 낳는다고 하는데 과연 몇 마리의 새끼를 품고 있는지 직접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암컷은 다 자란 개체이기 때문에 많은 수의 새끼를 품고 있을 것 같아요.
와우.
과연 몇 마리의 새끼를 품고 있었을까요? 본격적으로 개체수를 세보도록 하겠습니다. 갓 태어난 어린 가재이지만 크기만 작을 뿐 생긴 건 가재 그 자체. 산란철이라 이 가재뿐 아니라 다른 미국 가재도 알을 품고 있을 텐데 엄청난 번식력을 생각하니 마음이 편치 않습니다. 이 미국가재가 품고 있는 새끼들은 과연 몇 마리일까요? 다 세어보니 이백팔십일 마리였네요. 잡으면서 흘린 새끼까지 포함한다면 삼백 마리 정도 되지 않았을까 생각해봅니다. 미국가재는 야행성이기 때문에 낮보다 밤에 활발하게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한번 밤에 찾아가 보았는데 역시나 미국가재가 붙어있네요. 잡으면서 느끼는 거지만 낮보다 밤에 잡는 것이 훨씬 어려운 것 같아요.
이 미국가재도 집에 가져가서 몇 마리의 새끼를 낳았는지 세보고 있는데요. 과연 이 미국가재는 어느 만큼의 새끼를 낳았을까요? 음, 느낌이 아까 개체보단 좀 적어 보이는 것 같은데. 예상대로 전에 잡은 미국가재에 비해서 품고 있는 새끼가 적었어요. 재미있게 보셨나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